여기 대한민국 국적의 20대 군인이 있습니다. 이름 서모일병, 소속 주한미군 한국군 지원단, 특징, 입대 전 왼쪽 무릎 수술. 서일병은 복무 중 병가를 내고 오른쪽 무릎 수술을 받습니다. 부대에 돌아오지 않은 채 전화로 2차 병가를 냅니다. 2차 병가 마지막 날, 그는 복귀 없이 또 개인 휴가를 냅니다. 서일병은 23일 연속 휴가를 쓴 후 부대로 돌아옵니다. 복귀를 하지 않고 휴가를 두 번 연장해 20일 이상 쉬고 돌아온 서일병. 일반적일까요? 눈치채셨겠지만 요즘 논란의 중심에 있는 추미애 법무부 장관 아들 이야기입니다.
추 장관의 아들과 해당 보좌관을.
추미애 법무장관 아들이 가족 가운데 누군가가.
추 장관 아들 관련 매일 쏟아지는 의혹들과
보좌관이 뭐하러 그런 사적인 일에 지시를 받고 하겠습니까?
엇갈리는 주장들. 이를 지켜보는 대중들에겐 이런 궁금증이 남습니다. 논란의 추미애 장관 아들 휴가 미복귀 의혹, 비머가 정리했습니다. 추 장관 아들은 두 번 휴가를 연장했습니다. 추 장관 아들 측은 이렇게 주장합니다.
1차 휴가가 끝나기 전쯤에 14, 15일경쯤에 연락을 해서 했더니 서류 일단 승인을 해주고 서류는 나중에 내라. 근데 서류 나중에 내기 전까지는 개인 휴가로 처리했다가 그 다음에 서류를 내면 연가로 병가로 처리해준다. 이렇게 얘기가 있어서 6월 21일 날 저희들이 서류를 제출했던 거고요.
부대에서 전화로 연장하고 나중에 서류를 내는 걸 허락했다는 말인데 이게 가능한 일일까요? 육군 병영생활 규정 내용을 살펴보면 천재지변 등 부득이한 사유로 귀대하지 못할 경우 전화 등 가능한 수단을 통해 소속부대 허가권자에게 허가를 받고 허가권자는 즉시 휴가 명령을 정정 발령해야 합니다. 무릎 수술 후 통증이 계속된 것이 천재지변과 같은 부득이한 사유인지는 해석의 여지가 있지만 가능은 합니다. 국방부도 전화 연장이 가능하다는 입장을 발표했는데요. 이제 군 장병들은 전화로 휴가 연장하면 되는 건가요? 지난 9일 공개된 국방부 문건입니다. 1차 병가가 끝나고 이를 연장하는 과정에서 추 장관 부부가 국방부에 민원 전화를 했다는 정황인데 지금까지 추 장관은 이런 입장을 밝혀왔습니다.
2017년도에 근무할 당시에 휴가를 나왔다가 복귀하지 않아서 문제가 생긴 적 있죠.
없습니다.
추미애 후보가 친히 부대에 전화를 걸어서 무마시켰다. 지금 이런 내용이 지금 제보가 됐어요. 이런 사실 없습니까?
그런 사실 없으며.
두 번째 병가가 끝나고 또 휴가를 연장하는 과정에선 추미애 장관 보좌관이 부대로 전화를 했다는 의혹이 제기된 상태입니다.
서일병 병가 연장이 되느냐 문의 전화가 왔다 그랬죠.
네.
그 보좌관 이름 기억나요?
안 납니다. 다만 이제 왜 그걸 보좌관이 굳이 해야 되지 생각 되게 했었어요. 보좌관 역할 자체는 국회의원의 일 업무를 보좌하는 건데.
이 녹취가 공개되기 전날 추 장관은 의혹에 대해 이렇게 답했습니다.
당시 추미애 장관의 보좌관이 이렇게 전화를 한 사실은 맞습니까?
그런 사실이 있지 않고요.
그런 사실 없다라는 것이 보좌관이 전화를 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까?
네.
아니면은 이런 내용으로 전화하지 않았다는 얘기입니까?
어떤 내용을 제가 말씀을 드릴 수가 없는 상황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전화하라고 지시한 것은 사실입니까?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면 보좌관이 뭐하러 그런 사적인 일에 지시를 받고 하겠습니까?
민주당에서도 보좌관이 전화한 건 사실인 것 같다는 발언이 나왔지만 추 장관 측은 이에 대해 확인해 줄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군인이 휴가를 가면 인사명령을 관리하는 국방인사정보체계에 기록이 돼 있어야 합니다. 휴가도 인사명령이기 때문인데요. 서 씨의 23일 휴가 중 19일 병가에 대한 명령은 기록이 없습니다. 인사정보 체계에는 없고 면담 기록을 남기는 연대통합행정 시스템에만 남아 있습니다.
서모 씨의 휴가 기록이 전혀 없는 것도 다 확인을 했습니다. 장관님, 이게 적법한 겁니까?
제가 파악하고 있기로는 그 절차에 따라서 병가하고 휴가가 진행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다만 지금 의원님께서 지적하신 대로 일부 행정 처리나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카투사는 한국 육군 소속으로 미 육군에 파견된 군인입니다. 외출, 외박 등 일부 병영 생활은 주한미군 규정을 따르지만 휴가는 한국 육군 규정을 따르는데 이 내용은 주한미군 규정에도 명시돼 있습니다. 휴가 기록도 육군 규정에 따라 5년간 보관이 돼야 하는데 서 씨의 기록은 없는 겁니다. 추 장관 아들 측은 병가의 근거라며 의료 기록을 공개했지만 군의 휴가 명령 기록이 없는 것은 자신들과는 무관하다는 입장입니다. 휴가 미복귀 의혹은 올림픽 통역병, 자대 배치 청탁 의혹으로까지 이어지는 상황. 당시 한국군 지원단장이었던 이철원 대령이 실명 입장문을 통해 청탁이 있었다고 거듭 주장했고 추 장관 측은 앞서 이 대령을 명예훼손 혐의로 고발한 상태라 논란은 더 확산될 전망입니다. 추 장관은 아들 사건을 보고받지 않겠다는 발표 후 침묵하고 있습니다. 검찰은 지난 1월부터 이 사건을 수사 중이지만 아직 명확히 밝혀진 건 없습니다. 과연 국민들의 의문은 풀릴 수 있을까요?